서, 서연이에요.
그리고 사진이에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서진이한테 필요한 거, 서진이는 언니한테 필요한 거를 주시면 돼요.
근데 이,
서진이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근데 이건 안 줘요.
서진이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내 거. 이거 내 거여서 아니. 이거 너무 안.
서진아 조용해봐. 서진이한테, 여러분, 서진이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성형수술. 성형수술.
그래 뭐예요?
얼굴 예쁘게 고치는 거.
언니는
너무 못생겨서 성형수술!
언니는 그림 제대로
나 그림 잘 그리는데.
아니 화가가 이상해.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어?
아니, 저거 내가 가!
이상한데 화가가?
저거 내가 그린 거 아니라고!
아니 화가 언니 말고 그림 그린 사람이 너무 잘 못 그리는데. 예쁜 언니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저희 아기 때 모습 보여드릴게요.
못생긴 언니처럼.
안 닮았어요.
일도 안 닮았지요.
아니, 서진이 좀 닮은 것 같아요.
일도 안 닮았지요. 일도 안 닮았지요.
여러분, 서진이 중에서 이 가운데에 있는 모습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여기 가운데 모습이 예뻐요.
어, 맞아. 되게 귀여웠죠, 이때.
그리고 우리 바깥의 사진.
이때 귀여웠죠. 근데 지금은 성형수술이 필요해. 아, 진짜.
이거 뭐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서연이의 졸업사진, 서진이의 애기사진, 서연이의 애기사진.
그리고 그리고 여기 다 보여줘. 그리고
이게 다 위에는 전체가
그리고 마지막 그리고 마지막 아니 그리고 여기까지 보여줍니다.
서진이의 피아노 연주, 서진이의 상장, 언니의 생일. 이것은 엄마랑 아빠랑 서연이, 저랑 서진이랑 찍은 사진이에요.
그리고 여기 그리고 또 엄마 엄마 아빠 결혼 사진.
안녕, 누구야? 사진관에 찍은 거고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는 창고예요. 아주 쓸모없는 게 많아 보이죠? 우와, 나다!
우와, 나도.
여러분, 제가 타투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진짜 징그러워질 거예요. 마지막. 이거 눈에 걸 막 이렇게 꽂아가지고 눈 계속 뜨게 한 거잖아요. 너무 무섭고. 안녕.